주유소에 오면은 유가 보조 되냐고 자꾸 영업용 차량들이 자꾸 물어보시는데, 유가 보조금은 지금은 어떻게 되고 또 안 되는 주유소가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. 자꾸 물어봐. 너무 더워가지고 사무실로 왔어요. 사실 모든 정보는 <clears throat> 인터넷에 다 있잖아요. 그래서 인터넷에서 찾아가지고 공부해서 알려드리려고요. 밖에서 말하기 너무 힘들어요. 너무 소음도 많고. 유가 보조금이 되는 곳이냐 안 되는 곳이냐의 그 기준은 포스 시스템, 판매 시점 정보 관리 시스템, 이게 있으면은 유가 보조금을 받을 수 있고, 그게 없으면은 인정을 안 해준대요. 받을 수 없는 포스 시스템이 없는 주유소가 전체 주유소의 한 십 퍼센트 정도 된대요. 포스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는 주유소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야 되겠지. 자, 그럼 이거 어떻게 확인하느냐? 그 인터넷에 국토교통부 통합 한도관리 시스템, 국토교통부 통합 한도관리 시스템이라고 검색하시면 바로, 어, 제일 위에 사이트란에 확인이 돼요. 전 네이버에서 찾았어요. 들어가 보시면은 우측 하단에 주유소 포스 설치 현황, 이게 약간 좀, 좀 분홍색 글씨로 되어 있어요. 그거 누르고 들어가시면 주유 충전소 포스 시스템 설치 현황 이게 나오고, 주유 충전소 판매 시점 정보 관리 시스템 설치 현황입니다. 새 창이 떠요. 그러면 이제 그쪽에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경기도 김포시니까 경기도 김포시 넣은 거고, 그다음 주유소명 넣고 검색하시면 이제 결과가 딱 나오죠. 자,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유가보조금 되는 주유소인가요? 사실 어떤 고객이 그랬어요. 유가보조금 안 되는 주유소도 있느냐? 제가 그거에 대해서 명확한 답을 못했던 것 같아서 내용을 다시 찾아봤습니다. 유가보조금 안 되는 주유소가 있느냐? 있습니다. 포스 시스템 사용 안 하는 주유소, 우리나라에 한 열 개의 주유소 중에 하나 정도는 사용을 안 하고 있답니다. 물론 결국은 다 사용하게 되겠지만, 그러니까 꼭 찾아보시고 검색해 보시고 제가 설명란에 놔둘 테니까 타고 한번 들어가 보세요.